자, 이제 먹어보자.
와, 스테이크다. 엄청 커.
잠깐만, 먹기 전에 Cheers.
건배?
아,
Cheers.
건배 한번 해야지.
건배.
Cheers.
고기 느낌이 아니야.
음. 무슨 느낌이야?
말랑말랑한 걸 씹는 느낌.
좋은 뜻이야, 나쁜 뜻이야?
좋은 뜻이야.
먹다가 이게 빨갛게 생긴 거 있지?
응?
그거 있으면 먹지 마라. 이게 베트남 고추라는 거야. 엄청 매운 거.
형아도 먹을 수 있어. 왜냐면은 형아 아빠보다 매운 거 더 잘 먹잖아.
음. 그런가?
어.
지훈 한번 도전해보든지 이따가. 아, 여기 있는 면을 먹었어?
응.
왜?
맛있어.
맛있어 보여 이게 더?
진짜 맛있어. 여기 있는데.
그래?
응.
그럼 구워봐. 맛있네, 맛있긴.
진짜네? 짜장면 느낌이야. 여기 있는 건.
여기 있는 거?
응.
양파가 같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소 이게 뭔지 알아?
나 파프리카 싫어해. 나 어릴 때부터 그거 이상했어. 고소하지도 않고 아무 맛도 안 느껴지고 그런. 약간 쓴맛이 있어.
나중에 아빠도 크면서 좋아했지. 어렸을 때는 잘 안 먹었던 것 같아. 나중에는 서우도 좋아질 수도 있어.
응.
응?
나 고추가 하나도 안 나왔어.
지호 있었어?
몰라. 이거는
먹어봐. 이것만. 이것만.
안 매운데?
전혀 안 매워?
응.
그래?
저, 응, 같이 먹게. 같이 먹으면 맛있어.
베트남 고추. 이 베트남 고추라고.
친구랑 같이 먹어봐.
난 고기가 너무 커서 잘라 먹고 있어.
잘라놓을까 그러면? 아예?
응.
아, 배부르다 이제.
응.
아빠도.
나 틈나고.
네. <laughs>
울면서 들은 그거? 눈물 나면서.
눈물 나면서 <laughs> 트림하다가 눈물 나는 경우 있잖아.
왜 안 나지?
눈물.
<laughs>
<laughs> 여기에 멈춰 있어.
그럼 좀 더 먹어. <laughs> 나오지 않을까?
어.
안 나오네.
아, 만족스러웠어.
안주술 왔어?
이게 진짜 맛있어.
의외로 잘 팔리네. 어?
우와, 나왔다!
어?
<laughs>
<laughs> 나왔다!
시원해?
응, 미션 성공!